예, <clears throat> 오늘은 2024년 7월 7일 일요일이죠. 지금 저 앞에 비치고 있는 그 박용숙 선생님 책이 한국 미술사 이야기, 한국 현대 미술사 이야기 요 두 권이 있는데, 이 책이 그 실질적으로 우리 그 조선반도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그런 우리의 역사 교과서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우리 그 박용숙 선생님의 그 강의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이 218번째 강의, 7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21세기를 거치면서 새로운 문명 체계로 이제 바뀌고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문명의 시대로 바뀌게 이제 된 것은 과거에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상고사 시절 때 툰트라를 따라서 북위 66.6도의 툰트를 따라서 연해주에서 그 핀란드까지 그 갈 때의 가장 핵심적인 그 혁명이 바로 흑요석 혁명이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사냥을 하는데 돌이나 뾰족한 돌을 사용했다가 유리 조각을, 흑요석은 유리 조각이니까요. 이 유리 조각을 뭐냐면은 바꿔 끼우면서 이들이 드디어 몰이식의 사냥에서 직접 사냥으로 나오게 돼서 남하하게 되었는데, 이때 시절을 우리 환국 문명사에서는 상고사 시절에 상고사 1기, 2기 중에서 상고사 1기의 순다대로 순도환인을 넘어서 약 24,000년, 25,000년을 기준으로 해서 북방에 올라와서 사냥을 하던 시기를 상고사 2기라고 말을 하는데, 이 상고사 2기의 가장 핵심적인 혁명이 바로 이 흑요석 혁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북방에서 몰이식 사냥에서 이제 고도로 발달된 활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화살촉인 유리를 끼워서 사냥함으로 인해서 그 흑요석을 따라서 남하기 시작했고, 그 남하기 시작하면서 그 수렵과 채집, 의료, 자연농법을 하고 있는 그런 원주민들을 폭력자가, 즉 다시 말하면 지배자가 이제 나오게 된 것이죠. 자, 이것을 이제 이해를 하고 <clears throat> 그 이후에 이제 12,000년 전에 빙하가 끝나면서 이 빙하물이 흘러내리면서 모든 지대가 낮은 데서는 홍수가 일상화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고산족에 살게 됐는데, 지금도 우리가 그 히말라야 산 언저리에 네팔 같은 조그만 나라에서도 꼴짝꼴짝마다 약 200여 민족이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더라도 지금 현재 우리가 그때 고산족이 북방으로 올라가서 얼마나 많이 거기에 살게 됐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그러면 왜 그들은 그 산골짜기에 그렇게 살게 되었는가? 그것은 바로 상시 흘러내리는 빙하가 흘러내리는 물이 수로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농사가 가능하고 가축도 물을 먹일 수가 있었다는 원인 때문에 거기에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2,000년 전에 빙하가 끝나면서 약 3,000년 동안의 대혼란기, 그것을 우리가 성경에서는 대홍수의 시절이라고 말하죠. 혼란기를 거쳐서 지금 이제 중국 기록에서 기록하고 있는 반고환인 시대의 그 길잡이의 도움을 받아서 드디어 마고성에서 동서남부로 퍼져나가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서쪽으로 간 세력을 금막 세력이라고 말하고 동쪽으로 온 세력을 우리가 태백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서쪽으로 갔던 세력들이 매우 문명이 발전하게 되었는데, 지금으로부터 BC 7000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9000년 전부터 코카서스 산맥이라든지 자그로스 산맥 일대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이용해서 수로를 이용한 농경을 시작하면서 드디어 서구 문명의 뿌리가 거기서 출발하였고, 그러면서 그들이 남하하여 지금 현재 메디아, 그 이란 땅 밑에 있는 것을 메디아라고 하고 리디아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터키 땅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과 동시에 이들이 가지고 있는 청동기 문명을 가지게 됐는데, 이 농업혁명과 더불어서 청동기 혁명이 바로 이 샤먼 시대를 이끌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 문화권이 바로 샤먼 시대에 걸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샤먼의 시대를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에 지금 이제 20세기의 초에 지금 제4차 산업 블록체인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기에 암호화폐가 일어나고 있는 시기에 지금 현재 문재인이와 조국 기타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을 잘못 선택함으로 인해서 지금 한국 사회는 이 전환점에 가장 위기 상태에 지금 놓여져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도 우리가 이 샤먼 시대 때 어떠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아침에 또 이 공부했던 부분들을 한번 몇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의 그 고대사는 BC 한 7000년에서부터 AD 1910년까지 우리가 한일 병탐이 일어난 그 시기까지를 우리가 우리의 고대사라고 이렇게 넓게 잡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잡아도 되느냐 하면은 전제 왕권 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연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약 우리의 고대사는 한 9000년 동안에 이제 이 지배 이데올로기가 바로 샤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샤먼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샤먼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은 어디에 있었느냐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기술을 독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샤먼 왕들의 지배자의 힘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러한 기술을 독점할 수 있었던 그 내용들은 어떤 것이냐면은 점성술이라든지 천문학이라든지 연금술, 풍수지리, 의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힘을 가지고 있었고 기술을 독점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왕들을 거느릴 수 있었고, 그 왕들을 거느릴 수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뭐냐면 바로 샤먼 제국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샤먼 시대에 그러면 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바로 기술의 독점에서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반을 닦아 나가기 위해서 바로 주로 사냥이라든지 연금술이라든지 해부학 같은데 이 공부를 통해서 그 기술 노하우를 축적했다는 것이죠. 여기에 이거를 지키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은 이 호태왕이라든지 광개토 대왕이라든지 수로왕, 장수왕, 그 다음에 신라 백제의 이 왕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호태왕의 <clears throat> 그 비문에도 이러한 숲속의 왕, 소위 말하는 샤먼 제국을 지키는 비밀 기술을 지키기 위한 호위무사가 바로 조이선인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화랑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샤먼 시대의 이데올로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 샤먼 시대의 이데올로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샤먼이 이 이데올로기에 대한 거부 반응을 가지는 자에 대해서는 응징할 수 있는 힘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사악한 자들을 징벌할 수 있는 무기인, 아주 비밀 무기인 불단지, 즉 다시 말하면 화약을 이용해서 터지는 이런 불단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능력이 위엄과 권능을 보장해 줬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무당들이 하고 있는 어떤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바로 일기 당천의 기마군단을 가지고 있었고, 이 기마군단이 바로 군사 집단으로서 고구려가 그걸 역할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태왕이 <clears throat> 왕이 바로 우리가 비문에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 조선반도에 이 샤먼의 세력들이 미친 시기까지가 언제냐면은 AD 7세기까지 접어들면서 이제 그러니까 600년대죠. AD 7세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급격하게 이제 이 샤먼 세력이 힘을 잃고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연말선초를 이야기를 하면서 불교 국가에서 유교 국가는 일을 하면서 샤먼 시대에 샤먼 사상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불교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사람은 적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런 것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샤먼의 힘이 무너지고 떨어진 시기가 바로 600년대인데 AD 7세기에 접어들면서 급격히 무너지게 됐는데, 그래서 이 샤먼의 그러면 이 신들은 아까 숲속의 왕들은 어디에 편입되었느냐 하면은 일부는 신라의 진골에 편입되었고요. 신라의 진골에 편입되고 일부는 일본으로 건너갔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신생국가가 만들어진 북쪽의 발해국의 기반 세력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발해의 기반 세력은 바로 샤먼의 후손들인 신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그래서 이 발해는 바로 뜻이 용궁과 같은 뜻이 있고 불의 바다는, 불은 바로 연금술을 상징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불의 바다라는 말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는 것이죠. 자, 이런 정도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우리가 황국사에 대해서 공부를 기본적으로 조금 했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저 앞에 있는 이 비너스상이 바로 샤먼 시대의 서구 유럽 그리스 로마 시대 때 가장 빛보았던 그런 불상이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비너스 상이라든지 삼신 할머니 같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같이 공부할 필요성이 있고요. 제가 여기 지금 이제 앞에 있는 박용 선생님의 그 책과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구조주의 모더니즘 같은 이런 책들이 바로 이제 지난 불교, 유교, 도교, 기독교, 가톨릭의 시대가 이제 해체되고 새로운 뭐냐면은 시대를 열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샤먼 시대 때에 무너져 있는 샤먼 시대가 무너지고 불교 세력으로 대체되고 있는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공부할 필요성을 가진다는 것이죠. 저 앞에 있는 지금 이제 그 달이 있는데요. 달 화면에 비치는 저 달도 바로 그 기원은 저 중앙아시아의 샤먼들이 뭐냐면은 대중들에게 나타날 때는 바로 저런 달을 쓰고 뭐냐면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런데 불교 시대가 들어오면서는 기술의 시대가 아니고 폭력 억압의 시대가 아니라 자비를 베푸는 인문학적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불교가 지난 오랜 시간 동안에 이렇게 지금까지 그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고요. 제가 앞전에도 설명했다시피 유불선도 기독교 카톨릭이 바로 칼 야스퍼스가 이야기하는 차축시대 BC 700년에서 200년까지 BC 900년에서 BC 200년 사이에 바로 철기 시대와 더불어서 전제 왕권국가 나타나면서 그들의 억압과 폭력이 바로 대중들에게 호응하지 못하고 여기에 나타난 자비와 사랑, 인의 사상이 바로 그들에게 어필이 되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샤먼 제국의 최고 사제가 바로 거느리고 있었던 왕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불교 세력에 편입되었고, 그 불교 세력에 편입돼서 그들이 나중에 다시 왕과 결탁해서 오늘날의 산중의 권력자가 되고, 지금 현재 기독교는 산 밑에 지금 현재 권력자가 되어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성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 불교가 이제 샤먼 시대가 저물고 불교 시대가 이제 들어오면서 그러면 불교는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는 이 7세기 이후에 불교의 문화가 아주 각광받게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불교와 샤먼 시대를 잠깐 언급하면, 먼저 불교부터 이야기를 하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불교의 이데올로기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 스타가 누구냐면은 카빌라성의 뭐냐면은 우리가 시다르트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종교 지도자로서의 신탁을 받은 사람으로서 키워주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사문출류라는 그 유명한 이유로 인해서 이 시다르트가 부처죠. 부처가 바깥 세상에 나와서 <clears throat> 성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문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시다르트가 이제 출가하게 된 계기가 바로 사문출류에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6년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었고, 자, 그래서 사문 고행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봐서, 그래서 항상 저는 이 불교와 기독교가 근본적으로 인간의 고통과 원죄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소를 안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샤먼 문명은, 샤먼 이 신앙은 불로장생을 꿈꾸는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죠. 자, 그 점이 좀 차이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신바람을 가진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불로장생의 샤먼의 후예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바람을 많이 가지고 있고 긍정적인 요소를 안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이거를 입체적으로, 그 다음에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같이 이해하는 것이 공부의 매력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불교는 이 자비와 인문학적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걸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덟 번째, 이 불교는 이타형으로서 남을 돕는 이데올로기가 있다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아까 샤먼시대는 사악한 무리를 아주 징벌하기 위해서 화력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다량의 인명을 살상할 수 있는 그런 용맹성을 미화하고, 샤먼시대의 이념을 전혀 실현시키는데 억압과 폭력이 뭐냐면은 대두되었다고 말하지 않아서, 권력이 강하면 거기에는 억압과 폭력이 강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인류 문명사는 소수의 억압과 폭력자를 제어해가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샤먼시대에 이런 샤먼의 가지고 있는 이런 폭력성이 바로 자비로 인해서 그거를 제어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자, 그래서 불교는 살생이 금지되고 또 샤먼 시대에 대한 인식이 갑자기 이제 나빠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는 살생이 금지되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키우던 닭을 뭐냐면은 풀어 주는 그런 어수건이 없는 그런 일도 일어났다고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10번째, 사냥과 연금술은 오늘의 자연과학과 함께 비유한다면 불교의 가르침은 인문학에 속하고, 그래서 불교 500년, 유교 500년 동안에 우리가 인문학에 너무 치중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뭐냐면은 조청을 받아들였던 한 수 아래라고 생각했던 일본 열도의 일본에게 우리가 임진왜란과 더불어서 결국은 나라가 빼걸리는 그런 수모를 겪게 된 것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불교가 지하 양상, 샤먼 시대에서의 비법이 바로 지하 신전에서 일어나고, 우리가 고구려의 집안에 있는 많은 그 신전들이 바로 지하에 있다면, 그림도 벽화도 다 지하의 벽화 그림으로 있다면, 불교는 다 지상으로 올라와서 지금 현재 지상 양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산 밑으로 가면 어느 곳이나 불교 절이 있는 이유가 바로 산 위로 올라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올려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뭐냐면은 불교 세력들은 예불하고 그 다음에 설강 그 법당이 필요해서 여기에 신성시 되었다 이런 것이죠. 그리고 불교 문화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본격적인 전파는 7세기 전후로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대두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가야의 정체가 중요한데요. 이 가야는 바로 1세기경에 이 수로왕이 뭐냐면은 이 조선반도에 들어왔다고 지금 기록되어 있는데, 이 수로왕은 아마 지금 이제 인도의 그 당시의 패권자인 황제였던 마우리아 왕조나 그 다음에 굽타 왕조와 관계되는 그런 그 불교의 그 뭐고 이 그 선교자라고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 수로왕이 왕궁을 먼저 세운 것이 아니라 16 나한상을 뭐냐면 세우는 곳을 물색했다고 봐서 이분은 수로왕은 선교 목적으로 뭐냐면은 여기 조선반도에까지 들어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황룡사 구층탑이 불에 타게 됐는데, 그 황룡사 구층탑이 불에 타게 된 이유도 황룡사 구층탑 안에 밑에 안에 신전에 바로 샤먼적인 어떤 신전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마 그 이데올로기 대립에 가지고 황룡사를 불태웠던 역사적인 불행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고 박용 선생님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공부를 전혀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에 대해서 문외한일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들 왕이 새 이데올로기 세력들이 되었는데, 즉 다시 말하면 불교 세력에 편승해서 바로 사만시대의 용왕 밑에 그 제국을 있었던 왕들이 그들 편을 들면서 불교 세력화 되었다는 것으로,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 불교 세력은 바로 평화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문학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었고, 인문학적 시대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라에서 매우 그 유명한 그 우리가 원광법사도 신라 사람이 아니라 원래 진안 사람이죠. 자, 그래서 진안 출신이라는 것은 그는 화랑도의 그 세서옥에 그것도 바로 뭐냐면은 이 원광 법사가 샤먼의 사상 이데올로기가 많이 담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화랑도의 세속오계를 보면 임전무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전쟁에 나서는 결코 물러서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바로 신라를 지키는 힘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때도 이미 그리스라든지 그 다음에 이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게 되었는데, 헬레니즘의 시작은 페르시아에서 출발되었고 이 영향으로서 그리스 로마로 이어가게 되었는데, 꽃피우게 된 것은 그리스 로마를 이어서 꽃피게 되었고, 그 영향이 바로 지금 현재 수만리 떨어져 있는 조선반도에까지 그 영향을 미치고 그 불상에 그러한 흔적을 남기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늘날의 이 불교의 기본적인 틀도 저 인도라든지 중앙아시아에서 틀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옛 샤먼 시대에 가지고 있었던 그 진한의 영향을 받아서 기본 틀이 마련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거를 우리가 호교라고 한다. 호교. 우리가 호교라고 말할 때 호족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존불도 바로 이러한 샤먼 시대의 유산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삼존불교의 불교 양식이 바로 이 샤먼의 양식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불교 시대 때는 바로 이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세력이 보살이고요. 이 샤먼 시대 때는 샤먼의 그 숲속의 왕을 보좌할 무당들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들이 바로 오늘날에 우리가 불교와 유교로 넘어오면서 지금 기독교가 잠깐 지금 빛을 보았죠. 그런데 이제 기독교가 저물고 이제는 새로운 유불선도 기독교가 다 포함되는 샤먼 시대의 제국과 샤먼 시대의 문명과 샤먼 시대의 사상과 샤먼 시대의 제도로 우리가 이 부분을 뭐냐면 함께 공부해 보면 우리 환국 문명사의 징검다리를 놓는다는 그 의미가 그만큼 가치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아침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또 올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